바람이 붑니다. 지금은 늦은 저녁입니다. 아우, 추워.
안녕, 나는 한지라고 해. 만나서 반가워.
안녕, 나는 이상한 고양이 집사야.
야, 이 뭐 동물들 다 모였네.
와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2번님은 마이크 lag 걸린 것 같은데.
음,
lag 걸린 거 아니에요, 2번님? 원래 목소리가 그래요?
<laughs> 네? 모르겠어요. 제 목소리가 어때요?
아, 이제 똑바로 나오네요. 아까 lag 걸린 것 같고.
아, 진짜요? 다행이다, 다행이다.
네. 카고 갈게요. 전판에 거기서 죽었거든요.
적을 처치해주면 치즈를 줄게.
Let's go!
사람 오나요? 안 보이는데.
사람이 안 보여요. 네, 없는 것 같아요.
네, 편하게 식사하세요.
네.
아우,
여기 제 집이에요, 선배님.
예.
아, 여기 집인데요?
뭐야, 이거 다 들어와 있어요, 여기.
아니, 제가 여기 내렸거든요? 띠로링, 띵띵, 띠로링, 띵띵.
왜?
왜요?
아니, 말들 안 하시길래.
아, 원래 잘 안 해요.
아, 그래요? 알겠습니다.
뚜루루뚜루, 뚜루루뚜루.
이게 무슨 노래예요? 처음 듣는데.
아, 저도 몰라요.
작곡도 하시네. 뗏목 사람 있나? 문이 열렸는데? 사운드.
알겠다.
보신가?
고마워.
사운드 더 들린 것 같은데? 저기 누가 flare gun 쐈다.
Watch out!
그쪽 방향으로 flare gun 쐈어요.
네.
Marked a location.
같이 가요. 총소리 들린다. 요 앞에 집에 있어요.
네.
이번님 조심.
네.
오, nice.
하나 기절.
Watch out!
마이또.
여기 있어요. 여기 있었어요. 하나 더 있다. 어우, nice.
On my way.
Oh my god.
찍지 말고 오세요.
아, 네네. <laughs> 하고 있어요.
조심해요. 연막이에요.
I got supplies.
네.
저기 북캠 올라가는 언덕에서 소리 났거든요?
네. 에미 사고.
Marked a location. Marked a location.
여기 있다.
Marked a location.
뭐, 왜?
아, 핑실수예요.
Marked a location.
아, 네네.
죄송합니다.
네, 아니, 괜찮아요. 자, 넷이서 우르르 가갖고 깡패처럼 다 조지는 거예요.
Okay.
1번님 빨리. 1번 왜 이렇게 자꾸 느려?
아, 네네.
뭐,
아,
알겠다.
on my way 이런 거 하지 말고.
알았어요.
자, 애들 삥 뜯으러 갑시다. 삥 뜯으러 갔다가 털리는 거 아니야? 아!
어머,
<laughs> 아, 삥 뜯으러 갔다가 털렸어.
안 돼.
더 있어요, 더. 어? 발소리? 1번님이구나.
어디 있는 거죠?
요 앞에 돌 있는데 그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. 요 아직 능선 근처에 있어요.
있다, 있다.
Watch out!
어? 또 있어, 저 안으로.
하나 더 있다. 네, 3창 쪽으로 들어갔어요.
어머나, 세상에. 어머.
나이스.
아, 우리 있던 자리에서도 있었어요, 여기.
Watch out!
네. 일단 3창부터 들어가요. 3창부터 잡아야 돼.
오케이.
내가 봤을 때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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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신다.
오, 이번님 에임 좋은데?
고마워.
이야.
어디로 갈까?
<laughs> 거기 향 좀 피워줘요.
우리 4번님이 여기서 돌아가셨어.
연막 하나만 쳐줘. <laughs>
어떤가요?
고마워요.
아, 아, 이거였구나.
<laughs>
제가 슬퍼해 드릴게요.
네. 네. 아니, 세 번만 해요. 왜 뭐 이렇게 계속 엎드려. <laughs> 네.
이러다 우리 다 죽는 거 아니야? 여기 flare gun이다.
빈 거예요, 빈 거.
Excellent work.
여기 있어요? 여기 있네?
거기 사람 있을 텐데.
아니, 있어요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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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두 마리.
Marked a location.
Flare gun 어떻게
일단 먼저 쏴.
두 마리, 두 마리다. 우리 봤어.
못 쓰고 죽으면 아쉽잖아.
우리 봤어. 세 마리. 세 마리다, 세 마리. 우리 봤어요.
싸요?
옵니다.
싸요?
일단 쏴요. 못 쓰고 죽으면 억울하잖아.
아, 아니, 여기 사람 있다고.
Watch out!
<laughs> 난리 났어.
네.
야,
아우, nice.
아, 어, 저쪽 위에서도.
잘 쏜다.
어? 뭐야? 아, 아이야이야. 저를 여기서 못 살리실 것 같아요. 저 위로 올라갈게요.
아니, 그 향 피워준 거예요. 살리는 게 아니라. <laughs>
아, 네네. 아, 예, 저기요.
아, 농담이에요.
네네.
아, 여러분 죽기 전에 나 부탁 하나만 해도 돼요?
네네.
저 유튜브 하는데 이거 유튜브 영상 만약에 쓰게 되면 써도 될까요?
저는 뭐 상관없어요.
Okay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알겠다.
뭐야.
오,
Watch out!
아, 아, 너무 잘해.
Wow.
아,
이거 2번님 실력이 장난이 아닌데?
그니까요. 오!
우와.
오, 이거를? <laughs> 놀지 마.
우와. 이 농락.
와.
와. 아.
고마워.
목소리 렉만 안 걸리면은 최곤데?
<laughs>
아까 풀건 쌌는데 그거 어떻게 됐어요? 안 쌌나?
이건 왜 쐈죠?
그때? 아, 버스 좋다.
Excellent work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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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Watch out!
양가.
Dangerous! 위험해!
연막, 연막 버려봐.
나 연막 없어. I don't have 연막.
아, 아까 향 피운데 다 써서. 아, 미안해요.
<laughs>
<laughs> 네. 어우. 긴장돼. 오, nice.
오. 야, 3명 남았다. 아, 두 팀인가 보네. 어? 저 나무 뒤? 에? 저 반샷 난다고? 이게 뭐지? <laughs> 베리인가? 나이스.
잘한다, 잘해.
지금 심정 좀 한번 얘기 한번 해줘요.
완전 떨려요.
오, 반속 보소. 아, 우지다. 오, nice.
나이스.
Nice, nice.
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